네, 안녕하세요. 엔젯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네, 지금 현재 엔젯의 차트를 보시면 지금 단기 주가 백 퍼센트 넘게 상승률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제 이 종목은 평소 대비 거래량도 잘 실어주면서 이제 본격적인 상승 초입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종목의 모멘텀을 먼저 살펴볼 텐데요. 자, 지금 유리기판의 수요를 잡는 이에이치디 기술에 주목해야 된다라는 기사가 나와주고 있고요. 이에이치가 타사 대비 기술 경쟁력을 확보한 것이 확인이 되면서 지금 기술 기반의 주가 상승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기존의 타사 대비 굉장히 비용이라든지 공정 면에 있어서도 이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에이치디 분야에 있어서 엔젯의 수요가 굉장히 크게 나타날 것으로 마-, 보여지고 있고요. 뿐만이 아니라 최근에는 희토류 관련해서 신사업을 인수하면서 확장해 나가고 있는 모습까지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이 희토류 분야는 지금 반도체 피씨비가 굉장히 떠오르고 있는 종목인데, 반도체 피씨비의 핵심 재료로 희토류 리사이클링을 인수를 하게 됨으로써 엔젯의 이 기술력과 이 희토류의 시너지가 예상이 되고 있는 바입니다. 그래서 지금 엔젯은 기술력 기반과 그리고 추가 수주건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신사업에 대한 확장까지 여러 가지 재료가 주가에 반영이 되면서 valuation 재평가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엔젯의 주가 과연 앞으로 어떻게 올라가며 어떻게 해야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을지 계속해서 차트 분석 도와드려 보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전에 지금 현재 초급등이 예상이 되고 있는 이 종목에 대해서 잠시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요즘 주식시장이 좀 살아나고 있는 분위기인데 지금 이러한 상황일수록요, 지금 단기 수급이 빠르게 쏠리고 있는 이 저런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올라타셔야지 수익을 크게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오늘 알려드릴 종목을 보시면요, 일단 영업이익률이 꾸준하게 흑자로 전환이 되면서 계속 수익을 내고 있는 종목이고, 자, 무엇보다도 유보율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유보율은 즉 유동성 현금을 의미를 하죠. 그래서 지금 현금을 상당히 많이 보유하고 있는 기업이라서 추가적인 엠앤에이라든지 아니면 이 투자 계약건의 소식이 나올 수 있는 그야말로 초대박 급등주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주식시장에서 엠앤에이라든지 이 투자 계약건들의 이 소식만 나와주더라도 금방 주가가 쏘잖아요. 그래서 이 종목은요, 이 현금 다발성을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당장 다음 주에 바로 주가가 올라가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흐름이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게다가 유동주식수 비율이 이십이 퍼센트로 상당히 낮은데, 자, 이렇게 유동주식수 비율이 낮으면요, 조금만 유동성 수급이 쏠리더라도 금방 급등을 하는 현상을 만들어내고는 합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의 차트를 보시면요, 정말 오랜 시간 동안 세력들이 매집을 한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계속해서 세력 매집 캔들이 확인이 되고 있고요. 지금 현재는 오랜 기간 동안 세력들이 매집을 하면서 주가 횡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다음 주에 주가가 올라가도 이상하지 않은 차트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월봉 차트를 보시면 오랫동안 주가 조정이 만들어졌던 종목이라서 이 종목 한번 상승하기 시작하면 정말 폭발적으로 상승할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종목 제가 알려드릴 건데, 이 종목에 대해서 영상에서 말씀드리면은요, 자, 갑자기 수급이 쏠리면서 시세가 변하겠죠. 자, 그래서 이 초급등 예상 종목은요, 공일공 삼구이사 삼사팔칠로 급등이라고 문자 남기시는 분들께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급등이라고 문자 남기시는 모든 분들께는 제가 이 종목, 종목 이름 바로 알려드릴 거고요. 매수, 매도 타점까지도 알려드릴 거니까 거기에 맞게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급등 문자 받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공일공 삼구이사 삼사팔칠로 문자로 급등이라고 남기시면 바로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빠르게 요청하셔가지고 이 급등 종목 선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차트를 보시면요, 굉장히 바닥권에서 오랫동안 세력들이 매집을 한 종목이기 때문에 자, 바로 다음 주에 주가가 올라가도 이상하지 않으니까요. 이 종목 꼭 여러분들 받으셔가지고 큰 수익 가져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종목은 여러분들께 십 원 한 장 받지 않고 그냥 드리고 있는 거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이 종목 이름 요청하시고요. 이 종목으로 꼭 큰 수익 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드리는 급등주 종목으로 큰 수익 가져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엔젯의 전반적인 수급을 보시면 외인기관 투신 사모펀드 전반적으로 지금 매수세가 강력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평소 대비 거래량도 잘 실어주고 있으면서 거래량과 함께 주가도 우상향의 추세를 그리고 있고요. 지금 전통적 하락 트렌드 구간에서 상승 반전의 시도를 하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 지금 상승 채널이 이제 진입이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최근 며칠 동안 강한 장대 양봉까지도 빈번하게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단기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오고 있다라는 것을 의미를 하고 있고요. 지금 장기평선 이백사십일 선을 완벽하게 뚫어주었기 때문에 지금 저항대 라인이 팔천 원이 이제 지지 라인으로 바뀌면서 다시금 이 차 상승이 시작이 됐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지금 자리는 오랜 하락의 채널을 끊고 드디어 상승으로 전환이 되었기 때문에 그 전에 신고가 라인이 만 팔천 원대까지 목표가를 잡고 보셔도 굉장히 좋은 흐름이 나타날 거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지금 주가 대비 상승 여력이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 되기 때문에 이제 지금부터라도 미리 저점 잡으시면서 대응하신다면 정말 큰 수익 가져가실 수 있는 종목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목표가를 잡은 이유는 지금 기술적인 반등뿐만이 아니라 추세에 대한 전환이 완전히 되었고 장비 수주나 매출 확대에 대한 기대감과 핵심 기술 경쟁력으로 고객 다변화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목표가를 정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지금 목표가까지 상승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최대한 저점 잡으시는 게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주의하셔야 될 점은 이 종목 계속 상승 나오는 것이 아니라 상승 나오고 나서 한번 개미들 털고 올릴 거기 때문에 저점 잡을 때는 요 개미털기 자리에서 잡으셔야 되고요. 자, 제가 이 개미털기 자리에서 최대한 저점 잡아드리면서 목표가까지 안전하게 모셔다 드릴 테니까 매수 매도가 공유받으실 분들은요. 상단에 공일공 삼구이사 삼사팔칠로 문자로 엔젯이라고 남기시면 바로 그 즉시 타점 공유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타점은 재능기부 형태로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편안하게 요청하시면 되시고요. 타점 공유 받으셔서 대응 잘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엔젯 분명 여기에서 폭등 나오고 나서 눌러주는 흐름 나올 거니까요. 이 눌러주는 구간에서 절대 개미털기 당하지 마시고 제가 공유해드리는 타점으로 최대한 바닥 타점 잘 잡으셔서 이 차 상승으로 큰 수익 잘 가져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래서 타점 공유 받으실 분은 공일공 삼구이사 삼사팔칠로 엔젯이라고 문자만 남기시면 바로 그 즉시 공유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빠르게 도움 요청하셔서 대응 잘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최근에 동양고속이라는 종목이 무려 십 연상을 기록을 하면서 단기 천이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률을 보여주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아셔야 될 게, 자, 이렇게 갑자기 연속적인 상한가를 만들어내는 종목들의 공통적인 특징이 있는데요. 지금 동양고속뿐만이 아니라 예전에 상지건설이라는 종목도 보시면 이렇게 단기 무려 십일 년상을 기록을 했을 정도로 굉장히 강력한 상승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모든 상한가를 만들어내는 종목들의 특징이 공통적으로 일단 시가총액이 굉장히 가볍다라는 거고요. 게다가 상한가를 만들어내기 전에 이 세력의 매집이 오랫동안 이루어졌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상지건설 보시면 이런 식으로 계속 바닥권에서 오랜 시간 동안 세력들이 매집을 한 흔적이 나와주었고요. 동양고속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계속해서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나서 한번 눌러준 다음에 폭발적으로 십 연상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시가총액이 가볍고 오랫동안 세력이 매집을 한 종목은요. 꼭 이 종목들처럼 뭐 십 연상, 십일 연상까지는 아니더라도요. 정말 단기간 크게 수익을 벌 수 있는 알짜배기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네, 그래서 제가 오늘 가져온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이미 여섯 번의 육연상을 기록을 했었고요. 지금 현재는 일차적으로 세력들이 수익을 내고 나서 다시금 바닥에서 매집을 하면서 물량을 상당히 모아온 종목입니다. 지금 알에스아이 지표 보시면 과매도 구간이기 때문에 조만간 여기에서 크게 터질 거라고 보고 있고요. 시가총액도 굉장히 가볍습니다. 오백억도 채 되지 않기 때문에 조금만 수급이 쏠려도 금방 삼 연상, 오 연상 날아갈 수 있으니까요. 이번에 터지기 시작하면 미친 듯한 상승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함께 대응하실 분은요, 상단에 공일공 삼구이사 삼사팔칠로 문자로 상한가라고 남기시면 제가 이 종목 이름과 매수가, 매도가까지 싹 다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특히나 지금 이 종목은요, 지금 눌러주고 나서 곧 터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미리 저점을 잡으셔야지 오로지 이 상한가를 맛볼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제가 빠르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번호를 오픈해서 알려드리고 있고요. 공일공 삼구이사 삼사팔칠로 문자로 상한가라고 남기시면 바로 그 즉시 이 종목 이름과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이 종목 이름은요, 제가 재능기부 형태로 알려드리고 있는 거라서 전혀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도움 요청하시면 되시고요. 대신 여러분들은 도움받으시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상한가 종목 빠르게 잡으셔가지고요, 이번에 크게 수익 가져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